만약에 여러분들이 do have, do not 그러면 do not 원형, 그럼 부정문의 do란 말이에요. 근데 do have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강조의 do인 거예요. 누구를 강조했다? have를 강조한 거예요. 그냥 네가 하나의 의견을 가지고 있다면 don't be afraid to, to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것은 의견이죠. 의견을 말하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냥 말하라는 이야기예요. Both, 둘 다가 되죠. 어디 속에서? 개별 공부를 할 때나 쓰기 숙제를 할 때 그냥 마음껏 쓰라고요. 선생님하고 수업할 때도 말하고요. 그리고 숙제에도 그냥 쓰라는 이야기예요. Undergraduate가 학부생인 거예요. 대학원 직전을 학부라고 부르는 거예요. 지금 사 학년 대학생들을 학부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All over the country는 전국 매년, 아 매주, 매주 전국에 있는 학부 개별 지도. 학부생, 학부 학업은요, 공부는 가득 차 있어요, 학생들로. 어떤 학생들일까요? 뭐를 갖고 있는 학생들? 의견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죠. 그러면 have가 동사예요. Have가 동사예요. 그러면 many, 많은 것, 많은, 많은, 많은이 주어요. 많은 선행사는 학생들이요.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학생들이요. 많은 학생들이 훌륭한, 훌륭한 생각을 갖고 있어요. 생각은 아주 많아요. 얘네 애기들이. 많은 학생들이 의견을 갖고 있어요. 자, whom의 선행사도 학생들이고 who의 선행사도 학생들이에요. 주격. 선행사는 students죠. 주저하고 있는, 주저감을 느끼는 학생들이 있는 거예요. 훌륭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주저주저 하는 거예요. 망설이는 거예요. 무엇에 있어서? About speaking out. Out은 소리내서라는 뜻이에요. 소리내서 말하는 것에 있어서. 두 번째, including. 에세이니까 숙제라고 생각합시다. 과제, 쓰기 숙제. 쓰기 숙제에다가 them, them이라고 하는 것은 ideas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ideas. 생각을 써놨는데 주저감을 느끼는 학생들입니다. 자, 이제 선, 선생님이 설명 좀 잠깐 해볼게요. 뭐냐면 tutorials가 주어였고 학부 수업에서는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의견 있는 학생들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문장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문장이 하나 끝났잖아요. 주어 동사로. 자, 우리 교과서에서 배웠죠? 접속사가 없으면 이렇게 and라는 접속사가 있으면 and many of 학생들 이야기하는 거니까 them, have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 눈에 보다시피 접속사가 여기 없어요, 지금. 그럼 and랑 them이 합쳐져서 뭐라고 부른다고요? 관계 대명사라고 부른다고 했잖아요. 우리 교과서 원숭이에서 안 나지만 원숭이 잠깐 수업했잖아요. 오랑우탄. 자, them이, 아, whom이 답인 경우는 언제예요? 관계대명사. 학생들을 받은 whom은 여기 접속사 없을 때. 네, 학교 선생님이 본문을 조금 바꾸셨네. 여기다 and를 써놓으셨네. 그럼 whom이 틀려요. and를 적는 순간. and를 적으면 whom을 뭐로 바꿔야 돼요? them으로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요 문법 이해되셨어요? 요까지만 설명할게요. 어려운 별표치고 whom, 하나는 who 이러면 되죠. 뭐. 내신에서는 어떻게 외워요? 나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 위에 건 whom, 밑에 건 who 이렇게 외우시라고요. 예. 학부 수준에서 공부하는 것은, 얘가 주어져. 공부하는 것은 전부가 바로 무엇에 관한 거다? 독서. 두 번째가 이해하기. 세 번째가 형성하기. 뭐를? opinions 하니까 의견. 의견 형성인데 어떤 의견이에요? 교양 있는 의견입니다. 굉장히 좀 수준 높은 의견을 형성하는 거다. 학부 수준에서 공부라고 하는 건 뭐 하는 거예요? 독서하기. 그 다음 뭐? 이해하기. 그 다음 뭐? 형성하기. 뭐를? 교양 있는 생각을 형성해 가는 것. 그게 학부 수준의 공부라고요. Based on 자체가 숙어예요. Based, 어, 사실은 be based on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데 말이죠. Up on은 on하고 똑같은 거예요. Up on이나 on은 똑같은 거예요. 무엇을 바탕으로? 그가 독서한 것. 그가 읽은 것. 읽었다. 목적어 불완전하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찾아봤자 선행사는 없고 전치사밖에 없어요. 그럼 선행사 없을 때 쓰는 관계대명사는 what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들이 읽은 것을 바탕으로 이렇게 하는 게 학부 수준의 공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그것은 학부 수준의 공부를 이야기하는 거죠. 하지만 학부 수준의 공부는 또한 얘는 최상, 최상의 경우에, 가장 좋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을까요? 네 생각을 갖는 것, 너 자신의 관점을 갖는 게 가장 좋은 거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나요? 학부 수준의 공부는 뭐다? 의견을 형성하는 거다. 더 좋은 것은 뭐다? 너 자신의 관점을 갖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죠. 제일 첫 번째 줄에 뭐라 그랬죠? 만약에 네가 의견이 하나 있다면 말하는 걸 주저하지 말아라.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주제 그렸던 거죠. 이해가 된 거죠? 네, 좋습니다. 자, 이어갈게요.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빈칸 파트예요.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우리 단어 암기하면서 이해해 봅니다. Get it, understand예요.
Get it이 under, 이해하다예요. 너는 이해를 못할 수도 있다. 항상 곧바로. 올바로인데 곧바로라고 하셔야 돼요. 똑바르게라는 뜻이에요. 제대로라는 뜻이에요. 올바로는 올바르게라는 뜻이에요. 항상 제대로 이해를 못할 거예요. 물론 there will be 유도부사고요. will be가 동사이고요. 어떤 경우, 어떤 때라고 하는 이 occasions가 주어예요. 그러면 경우는 시간과 관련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부사는 반드시 when이 올 수밖에 없어요. 경우가 어려우면 시간이라고 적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when이란 관계부사가 오는 거예요. 해볼게요. 어떤 경우가 있다고요? 당신의 지도 교수님이 너를 알려줍니다. 다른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알려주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너의, 너를 또 다른 방향으로 너를 이끌어줘요. 내가 생각했던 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선생님이 알려주는 경우가 있죠. 그럼 곧바로 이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한참 공부해야지 이해되죠? 예, but 하지만, 하지만 너가 하나의 의견을 제안을 한다면 너는 인상을 줄 수 있다. 인상을 주는 거예요. 누구에게? 에게라고 번역하시면 돼요. 에게. 교수님에게 강한 인상을. 선생님, 저는 다르게 생각해요. 이렇게 얘기하면 선생님이 이 자식 좀 봐라? 고등학교 수준에는 이럴 수 있어요. 근데 대학교에서는 교수님들이 어? 자네 왜 그렇게 생각하나? 얘기 좀 해보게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내 생각이 틀렸는데 논리적이잖아요? 자네 생각도 맞는 것 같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학교는. 이해가 됐죠? 네, 인상을 주고요. 그 다음 자극할 수 있어요. 논쟁을. 그래서 논쟁은 나쁜 뜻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리고 as importantly, 그만큼 중요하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 뭐예요? 논쟁을 자극하고 논쟁을 자극하는 것만큼 중요하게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됐죠? 그러니까 일 번 ing, 이 번 ing니까 and니까 삼 번도 뭐가 돼요? ing가 되겠죠? ing, ing, ing가 모두 비동사 뒤에 병렬인 거죠? 현재 분사로. 너 자신에게 많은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어요. 이해하는데 즉시 이해가 안 되니까 내가 너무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리고 짜증도 많이 나고 시간도 오래 걸려요. 근데 이렇게 토론을 하다 보면 뭐 해결이 돼서 시간을 절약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By venturing, venture가 감히, 과감히 말하다라는 거. 아까 뭐라 그랬죠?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학교 선생님, 요게 원래 빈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학교 선생님이 다시 또 빈칸으로 낼 수 있어요. 어디에다가요? 여기요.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여기를 빈칸으로 또 예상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해가 되죠? 네, 그렇다라는. 이 글의 주제글이기도 하고요. 의견이 있다면 말해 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빈칸이었던 거니까. Tutorial. 개별 지도에서 의견을 가감히 말함으로써 말함으로써 여러분들은 뭘 얻을 수 있어요? 교수님에게서 즉각적인 피드백, 조언을 얻을 수도 있고요. 어려운 단어 있죠? Relevant 어렵잖아요. 그렇죠? 적절한 어, guidance가 뭐예요? 안내를 받을 수 있죠. 선생님으로부터. 자, as to 어려우세요? 없다고 생각하세요. 얘는 어디, 관해서라는 뜻이거든요. About. 어디로 갈지 이런 뜻이에요. 의문사 to부정사. 얘는 어디로? 얘는 할지, 갈지. 어디로 갈지, 다음번에 어디로 진행해야 될지에 대한 적절한 안내를 교수님한테 받으실 수도 있는 거예요. 됐죠? 여기까지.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will remember. 동사니까 앞에 주격관계 대명사죠. 매우 만족스러워하는 거예요. Gratified 하면 만족가, 만족하게 된 거예요. 매우 만족하는 교수님을 또 얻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삼 번 할까요, 우리? 삼 번 할까요, 이렇게? 당신의 독창적인 기여. To the course, 코스는 수업입니다. 항상 어떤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 독창적인 기여를 하는 건 좋은 거래요, 나쁜 거래요? 나쁜, 아니, 좋은 거죠? 그렇죠? 요, 요 단어 뭐예요? 기여. 독창적인 기여는 뭐예요? 다른 방향으로 네가 의견을 제시한 거 있죠. 그럼 당신의 독창적인 기여를 기억해 줄 교수님도 여러분들은 얻게 되는 거예요.